안녕하세요. 차이지TV입니다. 현대 쏘나타 디엣지의 인기가 굉장합니다. 물량 부족으로 인해 엄청난 대기가 필요한 쏘나타를 이번 차이지에서 소량 확보에 성공했는데요. 얼마나 저렴하게 쏘나타 운행이 가능한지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대 쏘나타 디엣지 모델은 출시와 동시에 엄청난 수요가 몰려 상당한 대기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쏘나타 디엣지 가솔린의 기본 대기는 약 6개월 정도이며 이마저도 점점 늘어날 것으로 보여져 쏘나타 구입을 고민하셨다면 서둘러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차이지에서 준비한 쏘나타는 장기렌트 상품으로 화면을 통해 옵션과 예시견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견적은 쏘나타 디엣지 가솔린 예시견적입니다. 60개월 초기 비용 없이 월 50만원대 이용이 가능하시고 초기 비용 납입 시 더욱더 월 비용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 준비된 쏘나타 디엣지 물량은 어비스 블랙펄 컬러로 Exclusive 등급의 익스테리어 디자인 2를 제외한 모든 추가 옵션이 전부 포함되어 있어 옵션 사양이 아주 높은 차량으로 부족함 없이 운행이 가능합니다. 현재 차량이 빠르게 소진 중이니 빠르게 문의 바랍니다. 장기렌트, 리스 관련 상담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금융사 비교 견적과 1대1 맞춤 견적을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좋은 자동차 소식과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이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